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clears throat> 단백질 합성을, 단백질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아미노산을 가지고 단백질 만들자. 단백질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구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익히 안다는 가정하에 가장 간단한 아미노산 종류, 그 중에 필수 아미노산 무엇인지 구조식까지 그려보세요. 자, 우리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루타치온 혹은 그루타티온 그러는데, 그루타티온 발음보다는 그루타치온 발음이 쉽잖아. 그러면은 발음은 쉽게 발음이 나야 정, 그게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언어입니다. 그루타티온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은 그루타치온이라고 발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물질 아주 간단해요. 글루탐산, 시스테인, 글라이신, 아미노산 세 분자가 펩타이드 결합으로 연결되어 있는 물질이에요. 자, 이게 어떻게 펩타이드 결합을 이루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 구조식을 그려보시고 펩타이드 결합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만들면은 글루타치온 만들어졌습니다. 이 글루타치온이 하는 역할이 우리 몸에 자, 이렇게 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글루타치온 약자로 지에스에이치, 요 에스에이치기를 오에이치기를 우리가 알코올기라고 그러잖아. 에스에이치기를 티올 혹은 사이올기라고 그래요. 자, 에스에이치 요 수소를 남에게 줄 수가 있습니다. 수소를 남에게 줄 수 있다는 얘기는 남을 환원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환원제 역할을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산화방지제입니다. 산화방지제예요. 자, 이것이 우리 식물, 동물, 균류 및 일부 세균, 고균에까지 항산화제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도 글루타치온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글루타치온은 자유라디칼 과산화물, 지질 과산화물, 중금속과 같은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주요 성분의 손상을 방지할 수 있다. 이게 지금 바로 역할입니다. 그래서 펩타이드 결합을 이해하기 위해서 글루타치온 만들어 보자.
그 얘기입니다. glutathione을 만들 때 펩타이드 결합으로 엮어가는데 문제는 글루탐산은 글루탐산인데 알파 글루탐산이 아니고 감마 글루탐산을 이용을 해서 펩타이드 결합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감마 아미노산, 여러분 알파 아미노산은 많이 들어봤는데 베타 감마 아미노산 처음 들어봤다. 처음 들어봤는 게 아니고 지금 글루타치온 만들어 보면은 감마 아미노산이, 아, 감마 결합이 이것이구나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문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자. 기존 설명을 이 영상, 동영상에 담겨지지 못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에게 앞쪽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감마 아미노산 설명했습니다. 펩타이드 결합 설명한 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과제를 제출을 해 주세요. 주세요. 자, 이렇게 부탁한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아미노산 부분은, 자, 아미노산 부분은 이제 거의 설명이 된 것 같다. 된 것 같다. 자, 아미노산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약 한 이십여 종 표준 아미노산 존재합니다. 자, 글라이신을 여기에 표준 아미노산 중 글라이신을 제외한, 글라이신은 다시 말해서 보세요. 아미노기가 좌측에 보내졌습니다. L아미노산입니다. D아미노산은 우측에 아미노기가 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표준 아미노산은 아미노기가 좌측에 위치합니다. 그 다음 카복실기 우측에 보내세요. 그리고 나서 수소 R 곁사슬기 종류에 따라서 이십여 종 아미노산 밝혀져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곁사슬에 만약에 수소가 결합되어 있다면 글라이신입니다. 글라이신 이외에는 수소 아닌 다른 치환기입니다. 모두가 다른 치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내가 얘기했던 아미노기가 좌측에 위치하는 L아미노산 그랬는데 아미노기가 우측에 위치하는 D아미노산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D아미노산과 L아미노산은 이 거울을 두면은 거울상 이성질체 관계에 있습니다. 여기에 글라이신을 제외하고는 거울상 이성질체 다 존재합니다.
자, 여러분들 거울상 이성질체가 존재하면요, 우리 몸에는 필요한 거는 L아미노산입니다. D아미노산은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소화 흡수해서 이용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맛도 달라요. 맛도 달라요. 맛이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 한번 보시고, 여기에 여러분 자꾸 혼동이 되는데 펩타이드 결합 만들 때 카복실기에 씨오오에이치에 이온화가 돼서 수소 이온이 이 엔에이치 투에 가서 배위 공유 결합을 이루고 있는 형태로 지금 양이온, 음이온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이온화되어 있습니다. 이온화되어 있지만은 양이온과 음이온이 같은 양이기 때문에 중성을 띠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펩타이드 결합을 그릴 때 이렇게 이온화된 상태로 그리면 굉장히 복잡해져요. 복잡해지기 때문에 이온화되지 않은 상태로 해서 펩타이드 결합을 만들어 보세요. 요거를 했는 겁니다. 자, 이런 아미노산이 자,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자, 기억하시고 지금 얘기하는 보세요. 여기 알라닌입니다. 메칠기 곁사슬 알라닌, 알라닌, L 알라닌, D 알라닌 겠죠. 이게 거울상 이성질체입니다. 거울을 두고 오른손을 비추면은 거울 속에 왼손 모양이 나옵니다. 왼손, 오른손 겹치면 안 겹쳐집니다. 안 겹쳐진다는 얘기는 물질이 다르다 얘기입니다. 다른 물질입니다. 맛도 달라요. 그 다음 물리적인 성질은 차이가 없어요. 물리적인 성질로는 차이가 없고 평광빛을 돌리는 방향이 반대예요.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여러분들 거울상 관계에 있는 이 물질이 이게 우리가 먹는 음식에도 많아요. 지금 아미노산, 글라이신 이외에는 다 거울상 존재합니다. 약, 약에도 거울상 이성질체 존재할 물질들 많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하나는 몸에 굉장히 좋은데 하나는 독약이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런 것도 있습니까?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입체 이성질체 그리고 거울상 이성질체 관계, 자, 이 내용이 여러분들은 유기화학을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조금 난해한 부분인데 제가 동영상을 올려준 자료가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거울상 이성질체 관계.
자, 지난 시간에 과제에서 요구했는 자, 아미노산, 아미노산, 필수 아미노산 확인해라, 기록하라. 자, 여러분 노트에 다 기록한 것으로 됐습니다. 그 다음, 자, 아미노산. 자, 이 부분 내가 좀 건너뛰고 싶은 생각이 많아요. 자, 아미노산 보시면은 중성 아미노산이 있고 산성 아미노산, 염기성, 염기성 아미노산이 있잖아. 있죠? 근데 여러분 앞으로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고 하려면은 이 부분 필히 아주 기본적인 사항이니까 알아야 됩니다. 자, 왜 알아야 되느냐? 한번 보세요. 자, 글라이신을 가지고 글라이신, 자, 염기로서 적정을 하면 적정 곡선에서 자, 이와 같이 피에이치가 쭉 이렇게 변화되다가 변화 양이 급격한 부분도 있고 급격하게 변화되지 않는 부분도 나타납니다. 피에이치 값이 급격하게 변화되지 않는 부분이 나타난다는 얘기는 바로 완충용액으로 지금 작동되고 있는 영역입니다. 자, 그런데 글라이신 경우에 자, 글라이신이 자, 이 형태입니다. 중성입니다. 여기 보이죠? 카복실산의 수소이온이 아미, 아미노기에 가서 엔에이치 쓰리 플러스 씨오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양 중성. 그래서 글라이신 제로 중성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산성 쪽에 산성으로 산을 가한다. 산을 가하면은 수소이온이 어디에? 카복실 씨오오 음이온의 수소이온이 가서 결합을 해서 씨오오에이치로 되고 엔에이치 쓰리 플러스 되기 때문에 산성 쪽에서는 양이온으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지엘와이 글라이신하고 플러스 이렇게 표현을 했는 거예요. 산성 영역에서는 양이온, 염기성 영역에서는 음이온 이렇게 됩니다. 자, 양이온, 음이온이 된다. 그럼 중성 영역이 있잖아. 그렇죠? 중성 영역이 있잖아. 이 중성 영역이 그 중성 영역의 피에이치 값과 같은 어느 지점이 나타나는 그 값을 피아이 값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자. 이걸 등전점이라고 그래요. 자, 등전점.
양이온도 아니고 음이온도 아니고 중성을 나타내는 pH 값이 등전점인데 그 등전점을 피아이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그러면 등전점에서 등전점에서 용해도가 가장 낮아요. 그러니까 용해도가 가장 낮다는 얘기는 침전을 시킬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양이온, 음이온 돼버리면 침전이 안 돼요. 물에 녹아버려요. 그러니까 등전점, 어떤 물질을 분리를 해내기 위해서 등전점을 활용을 할 수, 해야 되거든. 그러면 등전점 피아이 값이 얼마이냐, 이거 굉장히 관심을 가져야 돼. 그 관심을 가지는 걸 지금 얘기해서, 자, 얘기해서 등전점 피아이를 어떻게 구하냐. 글라이신 경우 같으면은 피케이에이 원, 피케이에이 투 값이 있는데 이 값을 더해서 이로 나누면은 자, 이 값이 등전점 값이 구해진다 이 말이야. 그러면 자, 이 경우는 간단하지만은 이제 이와 같이 리신, 리신 같으면은 자, 등전점이, 아니, 등, 이온, 이온이 안 된 상태가 자, 이 상태입니다. 엘아이에스하고 영 이렇게 표현했는 자, 이게 중, 그러니까 등전점 영역이에요. 나머지는 산성 플러스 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일가 마이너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피케이에이 원 투 에이알 이 값을 가지고, 값을 가지고 등전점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구했는 값으로서 실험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등전점 구했는 값은 염기성 아미노산의 등전점 값은 당연히 pH 칠보다 더 높은 값이겠지. 맞죠? 그럼 요 값을 이용을 해서 구하면은 각 아미노산의 등전점 값이 다 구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실험에 활용만 하면 돼요. 활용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펩타이드 결합 지금 다 봤습니다. 자, glutathione 만들었습니다. 그럼 단백질 일, 이, 삼, 사 차 구조를 여기에 보여줬습니다. 보여줬어요. 가장 간단한 거 우리 지금 한번 만들어 봤잖아. glutathione 일 차 구조였습니다. 자, 펩타이드 결합으로 연결됐는데 이건 하나의 직선입니다. 그 선형으로 연결했어. 그런데 실제로는 이 선형으로 쭉 연결되어 있는 형태로만 존재하지는 않을 거 아니야. 뭔가 선형 아니고 이렇게 이 차 구조로 이렇게 뭐 나선형으로 꼬여 있던지 뭐 이렇게 병풍같이 접혀 있던지 이런 구조 가진다 얘기예요. 맞죠? 삼 차 구조는 좀 더 이제 삼 차원 공간에 여러 가지 결합력에 의해서 삼 차 구조 가집니다. 그 다음 사 차 구조는 삼 차 구조들이 어떤 몇 개가 서브 유닛가 한 세트로 이렇게 작용될 때 그걸 우리가 사 차 구조라고 이름 부르자. 자, 이겁니다. 궁극적으로 뭡니까? 일 차 구조를 우리가 만들어 봐야만 나머지 이 삼 차, 사 차 구조 이해되잖아. 그래서, 그래서 지금 설명 우리가 만들어 보자. 이 얘기였습니다. 그다음 단백질 중요하죠? 진짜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합니다. 역할에 따라서, 단백질 조성에 따라서, 입체 구조에 따라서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자, 단백질, 구조 단백질. 대부분 결합 조직으로 콜라겐, 엘라스틴. 어, 콜라겐도 단백질이야. 단백질이다. 뭐 콜라겐이 지방이 아니고 어떻게 만들어져 있을까? 그 다음에 기능별로 나눴는 게 운반 단백질, 헤모글로빈, 뭐 트랜스페린, 자, 이런 것들. 헤모글로빈 뭘 운반하는데 필요합니까? 우리가 호흡에서 산소 운반하는데 필요하잖아. 트랜스페린은 트랜스페린, 철. 자, 트랜스페린이, 자, 페린 그러면은 트랜스 하면은 뭘 이렇게 운반해 주다 이런 뜻이에요. 페리, 페린, 뭐 ferrous, 이게 철입니다. 자, 그 다음 저장 단백질, 방어 단백질, 항체, 뭐 피브리노겐, 트롬빈, 촉매, 효소. 자, 지금 봤을 때 촉매 단백질, 효소. 다음 장에 나옵니다. 뭐 수축, 신호 조절, 유전자 조절 단백질. 자, 이게 전부 다 단백질입니다. 그 다음 단백질 조성에 따라 단순 단백질, 알부민, 글로불린, 그 다음 복합 단백질, 이제 지단백질, 지질과 단백질이 결합되어 있는 복합 단백질, 당 단백질, 인 단백질, 헴 단백질, 플라보 단백질, 금속 단백질, 그 다음 섬유상 단백질, 구상 단백질. 자, 단백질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알파 나선형, 베타 병풍 구조, 삼 차, 사 차 구조 설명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마이오글로빈, 헤모글로빈, 콜라겐, 자, 콜라겐, 자, 보세요. 나선형, 섬유상, 그 다음 나오는 것이 단백질 분리 정제 기술. 자, 이게 이제 단백질 분리하는데 어떻게 해서 분리하고 순수한 단백질을 뽑아낼 수 있느냐, 이 내용들. 뭐 지금 솔직히 영양사 국시하고는 크게 관계없는 부분입니다. 없지만은 나중에 여러분들 단백질을 실험을 하고 이러려고 그러면은 이건 아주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그래서 자, 크로마토그래피, 뭐 겔 여과, 이온 크로마토그래피, 뭐 항체 친화 크로마토그래피, 전기영동, 자, 이런 것들 많이 아마 마주칠 거예요. 자, 그때는, 그때는 자, 이런 사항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셔야만 될 것이다. 자, 이 정도로 단백질 부분 마치도록 할게요. 단백질.